오프닝 타이틀은 브랜딩을 위한 중요한 영상인데요. 이런 오프닝, 이런 오프닝, 전문가에게 맡기면 얼마나 들까요? 백만 원? 천만 원? 내 브랜드에 어울리는 멋진 오프닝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비용이 만만치 않고 직접 만들자니 디자인 감각도 없고 에펙 같은 툴 너무 어려우시죠? 이제 누구나 단 오 분이면 만들 수 있습니다. 쉽고 간단하게 에이아이로 나만의 소스를 만들고 전문가급 모션 그래픽이 들어간 오프닝을 제작하는 세 가지 방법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AI 영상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 쓰는 치트키까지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보시면 영상 작업이 몇 배는 더 쉬워지실 겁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열심히 오늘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AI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레퍼런스입니다. 저는 어떤 영상을 만들든 가장 먼저 레퍼런스들을 수집합니다. 레퍼런스를 찾는 곳은 정말 많이 있지만 저는 주로 오늘 영상을 후원해주신 Artlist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요즘 Artlist가 에이아이까지 결합해서 그 폼이 정말 미쳤습니다. Artlist에는 정말 많은 시네마틱한 영상과 템플릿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대한 라이브러리에서 쭉 보면서 영감을 얻는 거죠. 타이틀 시퀀스나 오프닝, 인트로 등의 키워드로 검색해서 내 브랜드의 정체성과 분위기에 어울리는 레퍼런스를 찾아보세요. 저는 주로 템플릿이나 footage에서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는데요. 이런 영상이나 템플릿은 직접 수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수정하고 색깔도 바꾸고 요소를 재배치해서 정말 전문가급의 영상을 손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쭉 살펴보던 중에 템플릿에서 이런 레퍼런스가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비지오랩에 어울리는 오프닝 타이틀 기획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피티한테 가져가서 이 캡처본을 넣고 이런 파스텔 컬러가 다양하게 들어간 분위기로 또 콜라주 형태로 만들 건데, 비지오랩의 중요한 오브젝트는 전구이고 기존 VISIOLAB 로고가 노란색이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해서 기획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지피티가 이렇게 필요한 컷들에 대한 컨셉과 카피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첫 이미지를 뽑는 거라서 이 컷들의 프롬프트 가이드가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바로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rtlist에서 AI 이미지 그리고 비디오로 들어가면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만들고 비디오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Text to image도 가능하고 image to image도 가능합니다. Text to image에서 아까 복사한 미드저니용 프롬프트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붙여넣기 해줬고 십육 대 구 하나의 이미지를 뽑지 않고 한 세 개 정도 한 번에 이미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템플릿들이 또 있는데요. 여기서 뭐 레트로 글로우 같은 것도 선택할 수 있고 자세히 보시면 스토리보드 형태도 가능하고 코믹 느와르 형태, 클레이 형태, 마이크로 렌즈 형태 등등의 다양한 프리셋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픽셀 블럭 형태를 선택해서 이 프롬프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배경 이미지들이 나왔는데요. 어, 이런 이미지보다는 좀 더 콜라주 형태의 느낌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image to image로 가서 아까 아트리스트 템플릿에서 캡처했던 이미지를 넣어주고 지피티가 만들어준 프롬프트를 넣어줬습니다. 프롬프트를 확인해보면 전구 아이콘이 들어가고 두껍고 둥근 획 등등이 들어가는데 이제 Nano Banana니까 이렇게 이미지, 첨부한 이미지 스타일을 참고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 그리고 뒤에는 영어로 프롬프트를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Nano Banana 모델로 하나, 그리고 Seedream 모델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미지가 나왔는데 이건 Nano Banana로 만든 겁니다. 기존에 캡처했던 이런 스타일의 배경 질감이라던가 이런 종이 질감의 요소, 그리고 파스텔 색상 등을 굉장히 잘 구현해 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미드저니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레퍼런스 이미지만으로 굉장히 멋진 이미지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냈고요. 이 이미지에 비지오랩이라는 텍스트가 올라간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서 다시 Nano Banana에 이 이미지를 넣고 비지오랩이라고 위에 적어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종이 질감으로 이런 느낌의 이미지를 하나 얻을 수 있었고, 이 두 가지 이미지도 좋은데 한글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번에 한글은 Nano Banana에서 잘 구현되지 않으니까 칸바에서 간단하게 비지오랩이라고 텍스트를 넣어주고 이거를 다시 Nano Banana에 가져와서 텍스트만 종이 질감의 타이포그래피로 바꿔달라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미지도 만들어 봤는데요. 에이아이 비디오라는 각각의 알파벳들이 이런 종이 질감으로 둥둥 떠다니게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도 아트리스트에서 소라 투를 활용해서 바로 모션을 넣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둥실둥실 떠다니는 어, 모션 그래픽 느낌의 영상이 잘 나와줬습니다. 아트리스트에서 에이아이 비디오를 생성하는 방법을 잠깐 알려드리면 이미지 탭이 아니라 비디오 탭을 들어가면 이렇게 text to video, image to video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트리스트에서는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클링과 소라, veo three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sora two 같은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여러 가지로 테스트해 봤을 때 veo three와 동일하게 JSON 형태의 프롬프트가 가장 결과물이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JSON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지피티에스는 무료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아트리스트로 들어와서 이번엔 footage에서 또 다른 컷의 레퍼런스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쭉 찾아봤을 때 이런 분위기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다운로드 받고 일부분을 캡처해서 VISIOLAB 아바타와 함께 이미지를 넣고 Nano Banana를 select해서 이미지의 여성을 바꿔달라라고 요청을 해보면 분위기와 색감이나 이런 오브젝트는 다 유지한 채로 인물만 이렇게 VISIOLAB 아바타로 변경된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이미지를 움직이게 만들거나 그 다음 컷과 이어질 수 있도록 중간에 morphing transition을 넣어주면 전체 오프닝 타이틀에 어울리는 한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다만 frame to frame 기능은 Artlist가 아직 제공하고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은 직접 클링으로 들어가서 지피티한테 이렇게 이미지를 넣어주고 프롬프트를 받아서 간단한 트랜지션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개별의 영상들을 만들어냈는데 이걸 이제 하나로 합쳐서 사운드 효과도 넣고 음악도 넣어야 할 텐데요. 이제부터 AI 영상 퀄리티를 올리는 진짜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어에서 Artlist를 활용하면 정말 너무나도 손쉽게 고퀄리티의 음원, footage, sound effect, 그리고 AI voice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어는 어려워서 엄두가 안 나요 하는 분들도 꼭 집중해서 한번 봐보세요. AI 영상은 음악과 사운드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사운드 효과나 음악 같은 것들을 일일이 웹에서 찾아보고 다운로드해서 프리미어로 가져와서 원하는 구간만 선택하고 넣고 이렇게 하면 정말 시간이 무한대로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Artlist가 제공하는 이런 플러그인을 사용하면 검색하고 확인하고 바로 적용할 수가 있으니까 정말 편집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Artlist의 고퀄리티의 음원, 그리고 footage, 사운드 효과들로 내 AI 영상의 퀄리티를 정말 한 단계 퀀텀 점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존의 실사 footage나 다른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모션 그래픽 템플릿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제 AI 영상과 적절히 섞어주는데요. Artlist의 템플릿을 활용한 오프닝 타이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rtlist에 있는 템플릿은 언제든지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서 프리미어나 에펙용으로 혹은 파이널 컷용으로 다운받아서 요소를 배치하고 텍스트를 바꿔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쭉 찾아보던 와중에 이 핑크색 애니메 스타일을 활용해서 비지오랩만의 유튜브 타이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템플릿 다운로드해서 프로젝트 파일을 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모든 요소와 텍스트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색깔도 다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hue를 조절해서 원래 핑크색이었던 걸 노란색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템플릿들을 활용해서 그냥 텍스트만 바꿔줘도 색깔만 바꿔줘도 나만의, 우리 브랜드만의 아주 유니크하고 전문적인 타이틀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캡컷이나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물론 이런 템플릿을 제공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템플릿의 양도 굉장히 많고 customize 할 수 있는 범위도 굉장히 넓어서 템플릿을 사용한 티가 안 나게 나만의 영상을 만들어 볼 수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 템플릿도 하나하나 텍스트를 바꿔주고 또 사운드 이펙트를 바로 Artlist plugin을 활용해서 넣어주고 비지엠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완성했습니다.
에이아이 Video, VisioLab. 당신도 영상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쉽고 빠르게 가장 유용한 정보들만 담아서 여러분들의 창작을 도와드립니다. 비지오랩과 함께 창작자가 되어보세요. 에이아이 Video, VisioLab.
네, 오늘은 에이아이 기술과 기존의 고품질 라이브러리를 결합해서 에이아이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고 전문가급의 타이틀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정말 놀랍죠. 소라투의 등장으로 인해서 정말 이제는 에이아이 영상과 실사 영상이 구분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최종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방식으로 기존의 레퍼런스를 활용하거나 텍스트를 추가하고 템플릿을 활용해서 클라이언트가 원하고 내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런 Artlist와 같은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좋은 기회로 Artlist의 무료 구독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과 해당 타임 코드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Artlist 무료 구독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만약 나는 지금 바로 Artlist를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연간 플랜으로 구독을 했을 때 이 개월을 무료로 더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첨자 발표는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서 진행되니 비지오랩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전문가급 컨텐츠 제작 노하우와 다양한 혜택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